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네네, 네.
어, 계묘년에 관재가 시작되는 띠들인데요.
네. 네. 음.
네, 어떤 띠들이 관재가 시작되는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음. 음. 네. 어, 인생에 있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운 중에 관재가 끼면, 음, 모든 운을 막습니다. 근데 내가 거는 관재가 있고 남이 거는 관재가 있어요. 그럼 요 두 가지를 살펴볼 때 내가 거는 관재는 빨리빨리 끝내야 돼요. 길게 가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관재로 인해서 운이 막힌다는 의미는 관재가 시작이 되게, 되고 나면 내가 경찰청, 검찰에 막 불려다녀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중요한 일을 하게 될 때 여기를, 여기를 먼저 해야 되는데, 내 일을 먼저 해야 되는데 내 일을 못하고 저쪽에 어, 출석을 하라는, 출두를 하라는 명령이 딱 떨어지면 저기를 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쪽을 잃을 수도 있는 그 상황이 불거지게 했을 때 나한테 오는 피해가 막심한 일이 많다라. 그래서 관재가 들어오면 반드시 길게 가는 것보다 굵고 짧게 끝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거는 관재는 굵고 짧게, 그리고 남이 나한테 걸었을 때 관재는 시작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어느 정도는 그 관재의 힘이 내 운을 치명적이게 치명타를 입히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게 가장 관건인데요. 근데 어, 계묘년에도 분명히 반드시 관재가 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지만 이게 운에 따라 발생이 되고, 또 운이 너무 좋았었는데 갑자기 아이러니하게 발생을 할 수도 있으니 그 부분을 이제 들여다보도록 할 텐데, 근데 자 이제 이번에 관재, 계묘년에 관재가 시작되는 띠들을 살펴봤더니 좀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 될 텐데 잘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열아홉 살이고요. 자, 원숭이띠입니다. 자, 이 열아홉 살의 원숭이띠들의 팔월생, 이월생을 꼽았는데, 자, 열아홉 살이면 고삼이에요. 고삼. 자, 근데 요 원숭이띠들의 팔월생, 이월생, 자, 요, 특히 요 이월생 요 아이는 굉장히, 어, 친구 따라 강남 가고, 친구 따라 강남 갔다가 지금 뭔가가 고삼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내가 밖에 나가서 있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 보여요. 그런데 무리를 지어져서 이게 어, 역효과가 난 느낌인 거죠. 내가 어떤 무언가를 저지르지 않았지만 그 속에 나까지 가담이 되어 있던 나머지 이게 뭔가가 한 뭉탱이로 엉켜져서 나도 같이 쓰러져서 갔었던 그 모양새가 느껴지는데, 아홉 수의 삼재까지 딱 걸쳐졌을 때는 이게 뭔가가 내가 원하지 않든 원하든 뭔가 그 그림이 이론적으로는 형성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팔월생 요 아이들은 뭔가가 내가 어, 이거예요. 어, <clears throat> 집에서 보여지는 나와 그리고 밖에서 보여지는 내가 다른 거예요. 집에서 보여지는 엄마 아빠가 볼 때에 나는 어, 되게 뭐 사고 안 치고 그냥 뭐 우리 딸 우리 아들 음, 그냥 뭐 남들이 가는 대로 그렇게 가는 거지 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자, 요 팔월생의 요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의 했었던 행동이 굉장히 충격적이고 대범하고 대담하고 거기에 있어서 이게 일이 너무 커진 나머지 이 열아홉 살 되는 요 애들이 이게 임인년부터 시작이 돼서 내년까지도 이게 길게 가는 그런 기운이 있는데, 분명한 건 요 아이들의 이 관재가 그렇게 썩 작은 관재는 아닌 걸로 비춰지니 요 부분을 그래도 이제 승승장구를 해야 되고 이제 미래성에 있어서 지금 새싹들인데 너무 지금부터 너무 흙탕물이 튀겨지면 좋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은 엄마 아빠들이 들어보신다면 만약에 이런 스토리가 있다라고 했을 때 특히 요 열아홉 살의 원숭이띠의 이월생, 팔월생 요 아이들은 반드시 어떤 누군가가 좀 잡아줄 필요 있고 대화도 필요하고, 근데 요 애들의 느낌은 뭔가가 가정 환경과 그리고 그 속에서 어우러져 있는 어떤 따뜻한 그런 온기가 느껴지는 게 아니고 뭔가가 어, 어떤 엄마 아빠의 부재중인 시간이 너무 커서 거기에 따른 이, 이 아이들이 골든 타이밍 때 있어줘야 되는 어른들이 없어서 결국은 겉으로 돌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나머지 요 아이들을 꼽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스물네 살이고요. 구십구 년생입니다. 토끼띠. 자, 이 역마살을 가지고 있는 구십구 년생 이 스물네 살 토끼띠 중에 음력 팔월생이 또 들어오네요. 팔월생, 십일월생, 동지달 요 두 생일달들은 이상하게도 내 마음을 좀처럼 잡히지가 않고 그리고 한 군데에 정착을 못하고, 자, 여기, 여기에 있다가 또 절로 가고 저기에다가 역마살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자, 이 동지달 요 친구들은 이상하게도 지금 내 삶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요, 이 동지달을 가지고 있는 요 분들은 뭔가가 어, 누구하고의 나보다 나이가 많은 상대하고의 어떤 그런 관재가 얽혀져서, 그러니까 이성인 거죠. 이성하고의 어떤 그런 관재가 굉장히 심화가 돼서 결국은 내가 내 어떤 호적이나 그런 것들에 어떤 리스크가 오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 관재가 적지는 않으니 물론 가해자든 피해자든 이런 것들이 좀 나한테 있어서는 블랙리스트에 빨간 줄이 갈 수도 있을 만큼의 지금은 큰 갈등이 놓여져 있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조심을 할 필요는 반드시 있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서른아홉 살이고요. 쥐띠고 팔십사 년생입니다. 자, 십이월생인데, 자, 요 분들은 관재가 시작되는 건 딱 하나, 금전이에요. 돈, 돈, 돈.
이분들이 아직까지도 철이 덜 들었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릴까? 그리고 왜, 왜 아직까지도 저렇게 분명히 엎어지고 넘어지고 엎어지고 쓰러지고, 그리고 자기만 넘어진 게 아니고 주위까지 다 끌어들이면서 다 아작을 냈는데도 불구하고 금전적인 문제로 인해서 피해를 주고 민폐를 끼치고, 그러므로 결국은 내가 어떠한 소송에 이르기까지 하지 않았나라는 건데, 또 마침 임인년의 아홉 수의 삼재, 내년도 삼재지만 내년은 또 짝수 나이예요. 그러다 보니 모든 것들이 흐지부지, 그리고 이 십이월생 자체가 어떤 벌리는 건 좋은데 뒤에 어, 이 막 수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수습분들 자기 분야가 아니고 항상 뒤에 있는 사람들, 가족이나 뭐 이러하겠죠? 그러니 이런 관재가 시작되는 부분들도 결국은 나한테는 좋지 않은 그림을 그릴 것 뻔하니까, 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고 반드시 해결을 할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엔 자, 마흔다섯 살이고요. 칠십팔 년생 말띠입니다. 자, 이 칠십팔 년생 요 말띠 분들은 굉장히 어, 되게 화려한 삶, 그리고 어, 뭐 어떠한 거쳐왔었던 그 흐름이 어, 좋은 구도로 보여지지는 않아요. 그리고 혼자만의 싸움, 그리고 눈물, 어떠한 상처, 어떤 사람들하고의 어떤 넌덜머리 진절이 날 정도로 어떤 소스라치는 어떤 사람들하고의 어떤 그런 트라우마, 어떤 이성하고의 관계 많습니다. 이 단어들이. 근데 어쩌면 이분들은 어, 관재가 예전에도 한번 있었었던 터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자, 또 관재가 시작이 됩니다. 자, 이 관재의 흐름은 이성과의 금전 부분, 그 금전 부분이 안 되어서, 아니면 어떠한 어, 결혼을 했었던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호적 관계가 덜 되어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관재일 수도 있으니, 이런 부분이 계묘년에 시작이 된다, 임인년에 시작이 된다, 계묘년까지 간다, 이런 느낌이니까 그런 부분을 잘 또 살펴야 되고, 또 자, 이 마흔다섯 살 칠십팔 년 중에 음력 칠월 구월생들은 남자 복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지금은 재혼을 했어요, 세 번째예요 라고 해도 너무 이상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런 우리 같은 기운들도 너무 많이 있는 상황, 사람이라 이 부분이, 이 기운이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 결국은 내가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고 이론적인 사주팔자가 아니라 나는 이렇게 가고 싶은데 자꾸 무언가의 장애에 걸려서 툭 떨어지고, 또 가다 보면 떨어지고 가다 보면 떨어지고, 금전, 사람, 직장, 그리고 나 자신, 그리고 어떤 이성, 요 다섯 가지가 항상 치이고 넘어지고 치이고 넘어지고 요런 삶을 겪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이 칠월 구월생들은 사주팔자가 범상치 않습니다. 그러하니 내년에 되는 계묘년에도 관재의 어떤 흐름의 구도가 너무 강하게 서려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하심이 어, 중요도가 굉장히 높은 사람들이에요. 자, 그리고 어, 자, 육십오 년생으로 가고 뱀띠입니다. 나이는 오십팔 세고 내년이 되면 오십구 세가 되겠네요. 음, 여기도 이제 오십아홉 세, 아홉 수가 걸려 있어요. 음. 자, 육십오 년생에 오십구 세가 되는 내년 계묘년에는 음력 이월, 그다음에 음력 구월, 자, 요 두 개의 달이 가장 도드라지게 나타났는데, 이 두 개의 달이 도드라지게 나타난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이 사람들은 어떠한 투자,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에게 무리를 지어서 무언가를 프로젝트를 했었던, 근데 그것이 예전부터 뭔가 흐지부지하게 뭔가 결정이 나지 않았고 이것이 아직까지도 뭔가 마무리가 되지 않은 그런 그림이고, 그리고 이 육십오 년생이 아까 얘기했던 이월, 어, 이월생 같은 경우는 어, 나이가 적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성하고의 돈 문제가 굉장히 많다면 남자한테 이제 더 이상 어떠한 투자나 어떠한 뭐, 어, 무언가를 목적으로는 하는지 모르겠지만 더 이상의 금전과의 거래는 안 하시는 것이 좋아요. 왜? 항상 손재가 따를 수 있고 내가 손재를 일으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그 상대도 내가 왜 저 상대가 갑자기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혔고, 그리고 내가 생각지도 못했었던 그 피해를 고스란히 내가 다 백 퍼센트 맞았었던 그런 관재가 시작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반드시 예방을 하든 뭐 막든 그렇게 해서 가야 될 필요성은 있어 보여요. 더군다나 만약에 사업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 있어서는 본인한테 이제 절대적 그 운이라는 게 내년의 운이 나쁘지는 않다만 이 부분으로 하여금 내 운에 치명적인 그런 피해를 고스란히 담고 갈 수는 없겠죠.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육십네 살이고 돼지띠입니다. 자, 오십구 년생이에요. 자, 음력 삼월생, 그 다음에 음력 오월생, 음력 유월생. 자, 삼, 오, 육, 요 생일달 세 개의 달들은, 어, 이상하게도, 자, 특히 이 오십구 년생 삼월생 이분들은 굉장히 언변의 솜씨, 사람을 상대하는 이 화술의 능력, 처세, 임기응변 요런 것들을 사람들을 많이 사람을 상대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음력 유월생 분들은 굉장히 머리가 비상해요. 비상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을 상대로 이익을 추구하고 어떤 금전적인 형태를 크게 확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졌다라는 건데, 자, 이 오십구 년생의 특징은 문서운이 굉장히 활발하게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문서운이 활발하게 들어있을 땐 부동산의 어떤 물건들과 어떤 매매 그런 것들로 하여금 분명히 어떤 토지 상가나 아닌 그런 것들로 어떤 소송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라는 거고, 그리고 이분들이 육십삼 세, 육십사 세는 분명히 어떠한 금전적인 내가 손재를 따르게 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하니 이게 결국은 어, 상대를 해야 되는 관재 액수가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관재가 액수가 크면 클수록 내 운을 막는 크기가 커지고 커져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반드시 잘 다스리셔야 되고, 그리고 현명함을 대처하라라는 건 내년에 어떤 무언가를 어, 확장을 하고 터를 상대로 뭘, 뭘 일으키고 뭘 만지고 부수고 이런 거는 절대적으로 안 돼요. 그것은 삼가라고 돼 있으니까 어떠한 여러 가지의 어떤 내 상황을 고려해서, 그리고 전문가한테 물어본 후 이것이 부득이하게 진행이 돼야 되는데 이 진행이 될 때 나한테 어, 최소화가 되는 건지 피해가, 피해가 없는 건지를 잘 살펴보시고 진행을 하심이 본인한테 있어서는 현명하게 합리적으로 가는 그런 삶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했고요. 다음 영상 때 또 여러분들과 공감할 수 있는 영상 준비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건강하고 알찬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